포드링컨 mkx 몇 년식이죠?
2016년
16년식이고 키로수는
45,300.
45,300km 정도 뛰었고요. 저희 라파플러스원 저기 영국 총판점에 지금 인천에서 오신 고객이고요. 라파플러스원 10개 하고 플러스 고급형, 플러스에너지접지 고급형 설치 후에 테스트 주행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아까 제가 말씀하셨던 거,
야구만 안 나오게 해서 앞머리 한 번 좀만 빠져주세요.
네, 사진 찍어도 돼요. 영상 촬영 중이고요. 지금 일단 라파플러스원 흡기관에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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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개, 블로바이 가스관 하나, 그리고 플러스에너지접지 이렇게 풀세트로 설치 완료했습니다. 잠시 시운전 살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 매장 한 바퀴만 살짝 돌아봤는데 느낌이 어떠신가요?
너무, 너무 부드럽게 차가 잘 나갑니다.
아, 그래요? 부드러워요? 그럼 요거 느끼셨으면 지금 인천까지 가시는 동안에 테스트 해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3일 일주일간 더 좋아지니까 인천 가시면서도 한번 느껴보시고요. 전화 한번 또 주시고요.
네.
네, 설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